축구하러 왔어요?
네. 아빠야.
이리 와봐, 아빠랑 놀자.
너 해볼 거야? 네. 이거 어른들만 하는 건데. 여기 똥꼬지. 똥꼬에다가 <laughs> 바늘을 딱 꽂고 시작. 야, 오! 다누야, 다 됐어. 됐어. 공을 이렇게 잡잖아. 너 이렇게 잡을 수 있어? 코끼리다. 단어 코끼리 이거 잡을 수 있어? 야, 야, 코끼리 코 이상한데. <laughs> 오, 잡았다. 들어, 들어, 들어. 왜, 아, 놓쳤어. 들어, 들어. 좀만 힘내, 아기 코끼리야. 아, 오, 오. 바늘 이렇게 동그랗게 해봐. 손, 그렇지. 꼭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, 알았지? 이상한 코네. <laughs> 이상한 코네. 응? 돼지 코 같은데? 코잖아. <laughs> 야, 돼지 코끼리. 빨리. 오, 우와, 잡을 수 있을까요? 오, 오, 오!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. 축구공을 주면은 코, 빨리 코끼리, 코끼리, 코끼리.
사탕. 야. 파이브. <laughs>
드리블 공이 피었습니다. 드리블 공이 피었습니다. 으이, 오, 안 움직였어. 드리블 공이 피었습니다. 아! 드리블 공이 피었습니다. 드리블 공이 피었습니다. 드리블 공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드리블 공이 피었습니다. 패스 공이 피었습니다. 패스 공이 피었습니다. 패스 공이 피었습니다.
그럼 너가 잡아. 공이 피었습니다.
아,
공발기 공이 피었습니다.
<laughs>
공발기 공이 피었습니다.
리프팅 공이 피었습니다. 리프팅 공이 피었습니다. 리프팅 공이. 야, 이 빨리 받아. 코끼리 아기가 떨어지고 있어. 코끼리 아기가 떨어지면 안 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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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! 빨리 꺼내라. 우와. 오, 아빠 삼촌 하이파이브. <laughs> 내가 이 공을 절대 응가 싸고 있어야지.
조심 조심.
이 공을 네가 발로 뻥 차서 빼낼 수 있을까? 안 되지.
자리야 발로 차야.
제일 잘한다며? 한번 이거 뻥 차보세요. 발로 세게. 오! 우와, 되게 센데? 다시 한번. 오! 10번. 다시.
야! 아야!
아이고, 세게 더 세게.
아야!
우와, 더 세게.
아야!
오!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. 하나, 둘, 셋, 띵. 옆으로 아웃사이드로 쳐야 돼. 아웃사이드로. 넷. <laughs> 하나, 둘, 셋, 서. 아, 진짜. 오, 거의. 근데 세 발로 가는 게 문제지. 하나, 둘, 셋. 맞추면 끝. 아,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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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아니야.
맞추면 돼, 이제 맞추면 돼. 과연 김시현 선수 슛! 아이.
안 떨어뜨리고 하는 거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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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진다. 이렇게 되게 빠지면 아웃이야. 알았지? 둘, 셋.
저 해볼게요.
<laughs> 시작. 하나, 둘, 소심한 토끼. <laughs> 야, 방해작전 방. 떨어뜨린 사람 다시 와. 김내, 오, 김내원, 김내원 다 왔다. 넘어뜨려. 아! <laughs> 아!
내가 먼저.
야, 괜찮아. 괜찮다. 똥 싼다, 똥 싼다. 그렇지, 가. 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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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. 오. 레온이. 오, 세레모니. 됐네요. 이. 오. 하나, 둘, 셋. 떨어뜨린 사람 다시 와. 김내, 오, 김내원, 김내원 다 왔다. 넘어뜨려. 아! <laughs> 오. 이렇게 가서. 이렇게 갔어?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. 더, 더, 더 흔들어야지 안 나오지. 레온이도. 레온이 이거 튕기나?
요리.
띵, 띵.
나도 나한테 패스.
이렇게, 이렇게, 어? 이렇게. 봐봐.
나한테 패스.
여기서 품 안으로.
나한테 패스.
봐봐. 에이, 진짜.
패스. 내가 해볼게. 내가 해볼게.
자, 2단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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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단계. 1단계. 1단계.
아.
높게. 한번 생기고.
할머니.
그렇지.
땅.
멀리. 그렇지. 오.
저거 손으로 잡아야 돼?
수비. 아. <laughs> 오.
나도.
자, 2단계. 멀리.
에.
<laughs> 하나, 둘, 셋, 더 가야 돼. 넷, 더 크게. 찢어, 아! 아! 저! 어떤 작전? 5, 4, 3, 2, 5! 자! 야! 시원해! 5, 4, 3, 2, 5! 8, 7, 두 발로 려니 따라온다. 8, 올려. 8, 7, 6, 5, 온다, 온다. 쭉. 오케이. 몸을 막 써야 돼. 몸을, 몸. 그렇지. 몸 움직여. 몸. 오! 이거. 그렇지, 이거. 오, 슛! 아, 이렇게. 그러다 노려. 그렇지. 좋아. 빨리 와. 빨리, 빨리, 빨리 와. 투, 슛! 하나, 둘. <laughs> 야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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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
몽마.
아빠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게.
근데
아, 손잡고.
아, 이,
응. 쉽지?
아.
혼자는 쉽지?
<laughs>
둘이 그러면 손잡고 일어나. 발은 그 대신 땅에 짚으면 안 돼. 니네 둘이 먼저 해봐.
어떻게?
치아! 손잡고 일어나라. 둘이 힘을 합쳐서.
허리 아파! 아, 근데 이 축구랑 무슨 상관이야?
지금 얘보다 힘세고 잘한다고 혼자 일어났지. 어? 그러니까 축구에서 축구도 너 혼자 잘한다고 막 혼자 그렇게 하잖아? 안 되는 거야. 축구는 11명이 다 힘을 합쳐야 돼.
네.
일어날 수 있을까요?
시작.
시작! 오! 서로 힘을 합쳐.
야, 기대야, 너 진짜.
힘을 합쳐. 네가 좀 더 당겨줘.
아야.
조금 당겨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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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발 뛰면 안 돼. 아, 다시. 오!
하나, 둘, 셋.
우리는
통과. 아빠 너무 무서워.
야, 좀 당겨, 당겨. 우리는 한 팀이다.
자,
하나, 둘, 셋.
우리는
한 팀. 빨리 일어나.
셋 될까?
셋은.
해보자, 해보자.
셋도? 발 딱 모으고 발에 힘주고. 하나, 둘, 셋. 안 돼.
시작.
한 팀 일어나. 하나, 둘, 셋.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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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!
하나, 둘, 셋.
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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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예. 아, 넌 아빠 도와줘.
싫어.
<laughs>